오랜만입니다. 거의 일 년 만에 영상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테지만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저녁 열 시 유튜브 방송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은, 어, 질문 내용 중에 하나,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린 것 같은데 한 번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기본적인, 어, 내용은 재질의 색감을 바꾸고 싶다. 이런 수정 되게 많아요. 실, 실무에서도 이 건축주의 요청도 있을 테고, 또는 뭐, 어, 설계자의 요청도 있을 테고, 색감을 바꿔줘야 되는데, 사실은 제일 좋은 건 모델링에서 다시, 자, 만약에 여기 디귿자 보이시죠? 브러쉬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자, 여기 요 노란색 프레임을, 아, 건물이 다 너무 노랗게 보여가지고 건축주가 여기 포인트를 주고 싶다, 파란색으로 해주세요 하면은 모델한테, 그죠? 아, 실장님 이거 파란색으로 수정해 달랍니다. 알았어. 매핑해서 파란색 판넬 재질을 넣어가지고 렌더링을 다시 겁니다. 한 뭐 이삼십 분 걸리겠죠? 그 다음에 렌더링 파일을 받으면 제가 레-, 채널로 떼내서 올리면 끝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케이 되면 좋아요. 근데 갑자기 또 십 분 있다 전화 와가지고, 아, 아, 이거 파란색보다 초록색이 좋을 것 같아요. 아, 힘들죠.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이럴 때 포토샵의 기능을 활용해서 색감을 최대한 맞춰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포토샵은 제가 늘 강조드리는 선택과 집중입니다. 선택을 잘해야지 포토샵을 잘 다루는 겁니다. 이거는 건축, 인물, 제품, 뭐 컨셉, 컨셉 아트 이런 거 할 거 없이 내가 어떤 걸 이 포토샵 작업을 하고자 할 때 선택을 잘해야 돼요. 선택. 이 디귿자 프레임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레이어 찾아가는 과정은 제가 영상을 많이 남겨놔서 다들 아실 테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컨트롤 키 누르고 그 재질을 클릭하면 어지간하면 그 재질을, 그 재질의 레이어를 선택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위에 다른 레이어가 만약에 겹쳐 있으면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건물 관련 여긴가 이렇게 아래 노랑 프레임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포토샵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레이저, 레이저? 레이어 이름 그리고 그룹, 요 두 개만 잘해두면은 레이어가 수천 개가 돼도 금방 내가 원하는 걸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앞쪽에, 앞쪽에 정렬되어 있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어, 솔로 혼자 있는 레이어구나, 레이어거나 또는 그룹 레이어입니다. 그리고 뒤로 이렇게 setback된 레이어 이름들은 이 그룹에 속한 이름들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건물 관련해서 요 두 개가 요 포인트에서 찍은 레이어에 포함될 겁니다. 레이어 육 번 볼까요? 봤더니만 아, 건물 본래 레이어 였고, 다시 위에 노랑 프레임, 노랑 프레임. 어, 근데 요 위에 또 레이어 육십팔이라고 하나 더 있어요. 뭘까요? 클릭을 해봤습니다. Alt 키 누르고 눈알을 콕 클릭하니까 어? 레이어가 하나 더 있네요. 왜 있을까요? 보이시죠? 네, 또 수정이 있었네요. 어, 무슨 수정이었냐? 위에 어, 갓등, 어, 외부 벽등이 이렇게 작아지고 많아지고, 그리고 여기 매지, 요 매지선 보이죠? 재질에, 재질을 나눠주는 매지선이 촘촘했었는데, 촘촘했었는데 거리가, 간격이 벌어졌다. 이런 것도 디자인 요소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수정사항에 포함해서 색깔을 변형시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레이어를 기준으로 바꿔야 되겠죠? 마침 채널이 잘 나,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디귿자만 이렇게 lasso tool을 선택을 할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J, 원본 레이어는 놔두고 레이어를 따로 떼어내는 게 컨트롤 J입니다. 이렇게 떨어졌죠. 자, 그럼 요 놈의 색깔을 바꾸면 돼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컨트롤 U에서 뭐 이렇게 색감을 바꾸셔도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뭐랄까, 어, 굉장히 색이 매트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금방 작업이 가능하죠. 근데 옆, 오른쪽이 왜 안 바뀌지? 아, 그림자가 떼지구나. 지금 아까는 분명 우리가 다 떼어냈잖아요. 근데 색감을 바꾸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오른쪽 색깔 안 바뀌죠. 뭔가 레이어가 겹쳐 있단 말이야. 그림자 레이어가 겹쳐 있었네요. 그 위로 한 칸 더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색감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건축주가 말했던 초록색, 약간 좀 채도 빠진 이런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 어때요? 너무 쉽죠? 네. <laughs> 이렇게 매트한 재질, 한 가지 색깔로 재질의 변화 없이 딱 봐봐요. 그냥 연두색으로 꽉 채워진 화면입니다. 여기서 색깔이 바뀐다는 거는 크게 사실 우리가 어, 신경 쓸 게 별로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 이렇게 한 가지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 오늘 포인트 중요한 거, 뒤에 나무 목재 재질입니다. 목재 재질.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그리고 그림자도 막 들어가 있고, 여기도 물론 그림자가 있었지만, 자, 요 재질 한번 바꿔볼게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면 그 레이어로 이동이 됩니다. 어?
아, 이게 지금 제가 밝기 조절을 살짝 해놓은 건데 요거 다 뺄게요. 헷갈리니까 컨트롤 키 누르고 꼭 클릭하면 이렇게 콕 클릭만 해도 되는데 제가 꼭 이렇게 돌려보는 이유는 정말 내가 선택을 잘했는가 하는 거 약간 버릇입니다. 나무 이렇게, 아, 나무 선택됐구나. 사람 이렇게, 예. 어떤 재질을 선택했다는 데 대해서 확실하게 시각적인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보는 거니까 요까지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아, 아까 Alt 키 누르고 눈을 눌렀다가 다각형 선택도로 선택하고 새 레이어를 만든 후에 눈을 다 어떻게 켜셨습니까? 야, 아이스깨끼님 포토샵 좀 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이게 포토샵 구형 버전에서는 Alt 키 누르고 눈가를 콕 클릭하면은 없어졌다가 다시 콕 클릭하면 다 켜졌어요. 예전에는 그런 단축키가 먹혔었는데 이 씨에스 식스부터인가 넘어오면서 그게 전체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후로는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거 필요하죠. 자, 요거는 똑같이 한 번 더 컨트롤 J 만들어 놓을게요. 왼쪽 불벽 컨트롤 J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수, 색을 수정할 겁니다. 색상 수정용 불벽. 그래서 다시 Alt 키를 누르고 눈가를 콕 클릭하면은 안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눈가에 레이어를 놓고 눈에 오른, <laughs> 눈에 레이어를 놓고 눈 레이어에 마우스 커서를 놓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은 Show Hide All Other Layer 요걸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해주면은 전체 레이어가 다 켜집니다. 이게 좀 불편하게 바뀌었어요. 이거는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Alt 키 누르고 무조건 어떻게 돼 있던 상태에서 눈깔로 이렇게 클릭 클릭 해주면은 확확 다 켜졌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번거롭지만 오른쪽 버튼 두 번 해주면은 다 켜집니다. 오른쪽 버튼. 음, 오키도키. 네. 자, 여하튼 그래서 다시 왼쪽 불벽, 수, 색상 수정용 왼쪽 불벽을 켰습니다. 컨트롤 U. 아, 요거는, 아, 아무튼 컨트롤 U 값으로 바꿔볼게요. 잘 바뀌네. <laughs> 근데 이제 이 재질감이 이렇게 살아있고 그림자가 있는 경우에 컨트롤 U만으로 이 질문을 하신 분도 알고 있어요. 컨트롤 U 아니면 컨트롤 B에서, 그쵸? 파랑색 이렇게 색감을 더 넣어가지고, 얘는 또 왜 이래? 아, 수정 정말 지저분하게 돼 있다, 그쵸?
없어져 버려. 없어져 버려. 아주 그림을 그렸구만. 그림을 그렸어. <laughs> 와, 힘들다, 그쵸? 여하튼 자, 요런 재질의 어, 색을 바꿀 때 오늘의 포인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컨트롤 J, 아까 했던 거 지워줬는데, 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가지고 Saturation, 컨트롤 U에서 Saturation, 채도를 다 빼줍니다. 채도를 음, 싹 뺍니다. 요거 지금 재질이 튀어나온 건 요거 좀 지워줄게요. 예전에 수정을 막 엉망진창으로 해가지고 왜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하냐, 빨리 해달라고 하니까 빨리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일단 지워놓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 포인트는 색감을 바꾸자고, 바꾸려고 하는 그 레이어를 따로 떼어내야 됩니다. 무조건. 이게 채널을 가지고 떼어내든 아니면 lasso tool로 일일이 선택해서 떼어내든 떼어내야 됩니다. 이렇게 떼어낸 원본은 이렇게 뒤에 붉은 벽이 있고 떼어낸, 어, 회색 재질이 생기죠. 이 회색 재질의 컨트라스트를 약간 올려줍니다. 약간 어둡게 주면서. 자, 이러면 모든 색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레이어가 하나 생긴 겁니다. 네. 그 상태에서 컨트롤 J를 한 번 더 누를게요. 그러면 회색 레이어도 있고 그 위에 회색 레이어가 두 개 있고, 자, 이렇게 레이어가 세 개가 됩니다. 원본 레이어는 그냥 놔두는 거예요. 혹시나 또 건축주가 마음이 변했어. 막, 막 실제로 있는 일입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가다 마지막에 건축주가 에이 그냥 처음대로 갑시다, 이럴 때 있어요. 그때는 다시 원본 레이어가 있는 게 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본 레이어는 늘 살려두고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이 회색, 두 번째 회색, 원본 레이어, 이렇게 삼 층 구조입니다. 맨 위에 있는 레이어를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을 합니다. 반짝반짝하죠. 건축주가 원하는 색깔을 뭐 파랑색 색을 채워줍니다. Alt Delete, Alt Delete 키로. 그 다음에 컨트롤 D로 선택을 취소하고 전체 레이어를 또 켜볼게요. 짠. 그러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파란색으로 채워진 벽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파란색 벽을 놓고 싶었는데 이렇게 파란색을 채우니까 그림자도 없어지고 엉망이죠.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파란색 레이어를, 레이어 스타일을 노멀에서 맨 아래쪽에서 두 번째 컬러 레이어로 바꿔줍니다. 짠. 그러면 뒤에 있는 그림자 하나 재질감이 살면서 파란색으로 바뀌는데, 아, 이거 너무 이상하다, 그죠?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이 컬러 레이어의 필 값, opacity 값 말고 여기 필 값을 조절해 줍니다. 실제로 저렇게 푸른 재질은 안 쓰거든요.
자, 이 정도. 한 이십구 퍼센트. 근데 요거는 뒤에 백그라운드 재질하고 위에 올린 색감 대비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재질을 할, 하느냐에 따라서 이 필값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파란색이 될 때까지 색을 조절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파란색에서 컨트롤 U를 눌러 가지고 색을 바꾸게 되면은 자연스러운 모든 재질을 받아들일 수 있는, 예, 색으로, 아까 붉은색으로 맞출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면은, 자, 요 붉은색보다는 좀 진한 붉은색인데 요 붉은색은 어떻게 만들어졌냐? 회색 레이어 위에 이 주황색 삼십 퍼센트 컬러 레이어가 올라갔기 때문에 저 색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컬러색을 덮어 씌워서는 이렇게 만들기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컬러 레이어, 필값을 조절, 조절한 컬러 레이어가 하나 있고 회색 레이어가 있으면은 어떤 색이든지 자연스러운 색감을 만들 수가 있다. 요것도 이제 이 강좌를 한번 보시고 따라 할 때 그냥 바로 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예시 파일하고 제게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필값 조절을 적절히 잘 해야 된다. 너무 높아버리면은, 너무 쨍하면은 현실감이 떨어지는 색이 되겠죠. 너무 낮아버리면은 그냥 회색이 나오고, 적절히 밝기를 조절해서 완전 빼면 회색입니다. 보이시죠? 회색. 이게 필값이 올라감에 따라 색이 점점 점점 올라올 거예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색감을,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차 강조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본 피에스디의 재질에 따라 다릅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삼십 퍼센트가 제일 적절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쉬운 게 뭐냐 하면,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건축주가 어떤 색을 말해도 우리는 다 바꿔줄 수 있습니다. 파란색부터 청록색부터 뭐 마음껏 바꿔주고, 여기서 초록색 했는데 아, 여기서 파란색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 하면 컨트롤 B에서 파란색을 만들어 올려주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안 바뀌나? 바뀌었거든요. 컨트롤 B. Red 값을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왜 안 바뀌니? 왜 안 바뀌지? <laughs> 컨트롤 U에서만 반응을 하네요. 죄송합니다. 여하튼 컨트롤 U에서 우리가 원하는 색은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사실은 미묘한 차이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다면, 어, 이 녹색에서 이 saturation 값을 올리면은 또 색이 더 진해집니다. 약간 채도가 빠지는, 아예 빼버리면 회색으로 가버리죠. 올리면 색깔이 좀 더 진해져요. 그래서 hue 값과 요 값과 밝기도 물론 포함되는데, 오늘 그냥 기억할 거는 hue 값, 여기 hue, 요 값만 조절해 가지고 색감을 바꾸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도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따라 잘 안 먹히네요. 이 색은 말이 안 된다, 그쵸? 그래서 좀 더 붉은기가 진한 스필 값을 좀 조절해 가지고 뭐 이런, 어, 재질로 바꿨다. 원래 이거였는데 이렇게 바꿨다. 뭐 이런 거죠. 네. 그렇네요. 컬러 속성에서는 컬러 밸런스가 안 먹히나 보네요. 예전에 먹었던 것 같은데 기억력이 떨어진 건가? 음. 좀, 좀 어설펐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딱 요겁니다. 요거는 근데 어떤 재질에 적용해도 적용되는 겁니다. 회색 복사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그 위에 컬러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컬러 레이어의 필 값을 조절해서 자연스러운 색감을 만든 후에 그 다음에 컨트롤 U에서 hue 값을 조절해서 이 재질에 관한 한 클라이언트가 요구하는 모든 색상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다. 오케이. 자, 이 영상을 만들어 놓는 게 오늘의 제 일이니까 여기까지 완성하도록 하고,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일 년 만에 보시고 너무 감격해서 열심히 따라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에 몇 분 몇 초에서 잘 안 돼요 라든지, 아니면 이거 이런 재질은 어떻게 하나요 라든지 디테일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강좌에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생각해보니까 피드백이 좀 별로 없었네요. 내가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포토샵 관련된 영상을 쭉 많이 올렸었는데 그 안에 모든 내용이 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상을 다 일일이 못 찾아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다 봤지만 이해가 안 되는 분도 계실 테고, 그래서 음, 내가 예전에 생-, 설명했던 거라고 하더라도 그것도 괜찮아요. 영상 제목을 저한테 적어주셔가지고 댓글에 이 영상에서 이십 분 부근에서, 아니면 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십 분 부근에서 이 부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제가 이 분, 삼 분짜리 짧은 영상으로 또 풀어서 영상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 피드백을 주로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면은 아무래도 도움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오늘의 색감 바꾸기 꿀팁은 이 영상 남겨둘 겁니다. 회-, 원본 레이어에서 회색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밝기를 컨트라스트를 올리고 약간 어둡게 줘야 돼요. 이게 우리가 저기 프라모델이나 아니면 벽체에 실제로 페인트 칠을 할 때도 다른 색을 칠할 때 여러분 프라이머라는 색을 올립니다. 회색, 회색이나 밝은 회색이나 흰색의 페인트 재질 같은 걸 올립니다. 그 위에 다른 색을 칠해야지 밑에 있는 색이 올라오지 않고 그 내가 칠하려고 했던 본연의 색이 올라옵니다. 그게 바로 프라이머라는 페인트질을 실제로 해요. 이게 프라이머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색을 올려서 이 컬러 레이어의 본연의 색을 더 잘 뽑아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색감 바꾸기 요까지 알려드리고, 아, 참고로 유리는, 유리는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회색 만들 필요 없이 그냥 컬러 레이어 얹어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공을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 다음 시간에 언젠지 모르겠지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영상 올라오는 거 말고는 매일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저녁 열 시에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구경 오셔가지고 어, 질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 끝.